자, x에 대한 부등식에 대해서 옳은 것을 찾으세요. 자, 우선은 선생님이 x는 x끼리 모아놓겠습니다. 넘어가면 마이너스 bx니까 a 빼기 b의 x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우변으로 이항하면 플러스 b가 돼서 a 더하기 b가 됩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자, 한번 해석을 해줘 볼게. 1번서부터 a가 크대. A가 b보다 커요. 자, 그럼 한번 봐봅시다. A가 크면, A가 b보다 크면 얘 양수야, 그치? 양수로, 자, 양수니까 양변 양수로 나눌 수 있죠. 자, 그러면 1번. 1번. A 빼기 A가 B보다 크다라는 말은, 그쵸? A가 B보다 크다라는 말은 A 빼기 B는 양수이고요. 양변을 양수 A-B로 여기도 여기도 나누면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좌변은 나눠주는 거니까 x만 남을 거고요. 얘는 a-b분의 a 플러스 b, 해의 범위가 나오죠. 자, 그런데 해가 없다라고 했으니까 얘는 틀린 거야. 이렇게. 두 번째, a가 이번에는 작대요. 자, a가 작으면 두 번째, 자, a가 b보다 작으면 b가 더 큰 거잖아. B가 더 크면 a-b는 음수가 되겠다. 그치? A-b는 음수야. 그러면 얘가 음수니까 양변 a-b 음수로 나누면 얘는 없어지고 x만 남겠고요. 부등호 방향은 바뀌어야 되는 거 알지? 그 다음에 a 더하기 b 뭘로 나눴어? A-b로. 자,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네요, 지금. 자, 해는 모든 실수가 나오는 게 아니야. X는 이 실수, 이렇게 생긴 실수 이상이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갔죠? 자, 그러니까 모든 실수가 나오는 게 아니라 a-b가 음수면 요렇게 생긴 실수 이상이 해가 되는 거죠. 해의 범위가. 자, 그러니까 얘도 틀렸습니다. 2번도 틀렸고요. 자, 그 다음에 3번 한번 따져봅시다. 3번. A랑 B랑 같습니다. 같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0이 되는 거죠. X. 됐어요? 자, 그 다음에 A랑 B랑 같으니까 B랑 A랑 같으니까 B 대신에 A를 집어넣을게. A 더하기 A는 2A 이렇게 되는 거잖아. 됐어요? 자, 그러면 좌변은 항상 이 값은 항상 0이고요. 자, A는 양수일 때라는 조건이 주어졌어. 그러니까 얘는 양수가 되는 거지. 양수.
양수는 항상 0 이상이다. 맞네. 그치? 그러니까 여기는 x가 어떤 x가 오든지 간에 항상 0이 돼서 0은 양수. 그치? 양수는 0 이상이다. 이 관계를 만족을 하잖아. 자, 그러니까 얘는 답이 되는 거지. 자, 이런 관계. 0, 양수가 되고 여기는 0이 돼서 항상 0은 양수 이하잖아. 그치? 양수가 항상 크거나 같은 거잖아. 자, 그러니까 여기 x가 어떤 x가 오더라도 항상 성립한다는 얘기야. 3번 답이 3번입니다. 4번 볼까요? A랑 B랑 같으면요, 여기가 0이 되겠죠. 4번 0x는, 자, 그 다음에 A랑 B랑 같으니까 B 대신에 A를 대입하면 2A가 되는 거고요. A가 음수라고 주어지면은 얘가 음수예요. 음수. 여기는 항상 0이고요. 0은 음수보다 작거나 같습니까? 아니죠. 이런 관계 만족하는 x는 없습니다. 해는 없다라고 얘기했어야 되는데 틀렸네요. 됐죠? 자, 그 다음에 5번 해봅시다. 5번. A, B가 서로 같대요. 우선 A, B랑 서로 같으니까 여기가 0이고요. 0x고요. 자, 그 다음에 A랑 B가 같은데 다 0으로서 같대. 0 더하기 0은 0이죠. 자, 얘도 좌변은 0이고 얘도 0이고, 그치? 0은 0 이하다. 이거 맞는 말이에요. 맞는 식이야. 자, 그러면 여기 어떤 x가 오더라도 항상 0이니까 이 관계도 해가 무수히 많겠지. 해는 모든 실수다 라고 얘기를 해줬어야 되는데, 자, 얘는 해가 없다라고 얘기를 해줬네. 그치? 여기 어떤 실수 x가 와더라도 항상 0이잖아. 0은 0 이하다. 맞는 식이란 말이야. 자, 그래서 여기에 모든 실수 x가 와도 성립한다. 자, 그래서 해는 모든 실수다 라고 했어야 되는 건데 틀렸습니다. 자, 옳은 것은 3번이 되겠습니다.